여기에서 이제 본래의 주제인 벤 화이트가 왜 필요한지가 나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화이트는 이 요구에 충족하는 선수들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보는 기자입니다. 아스날이 브라이튼의 수비수인 벤 화이트와의 영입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화이트가 아스날에 왔을 때 어떤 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예상해봤습니다. 화이트에 대해 다루기 전에 먼저 아스날이 처한 현재 상황부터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아스날엔 이미 이탈된 선수들, 그리고 아직 팀에 있지만 거취가 불분명한 선수들이 꽤 존재합니다. 그 중에는 붙박이 주전이었던 자카와 수비라인의 중심이었던 다비드 루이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루이스는 이미 팀을 떠났고 자카는 아직 떠나진 않았지만 이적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스날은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이 선수들의 공백을 미리 대비해야 하는 상황이죠. 이 둘은 방향성에 약간 차이는 있지만 모두 후방에서의 빌드업에 지대한 영향력을 보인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지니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예전에 제가 한 분석들 중에서 둘의 역할을 다뤘던 것이 있네요. 이걸 통해 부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후방을 보시면 자카와 마리, 루이스가 쓰리백처럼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카가 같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엘네니와는 다르게 좌측 아래로 빠지는 모습을 종종 취했기 때문에 사 이 삼 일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쓰리백처럼 보이곤 했습니다. 아스날은 다른 경기에서 아예 자카를 센터백으로 두는 쓰리백을 활용한 적도 있지만 이처럼 포백을 활용하더라도 어차피 쓰리백 같은 모습으로 변형을 시키는 편입니다. 따라서 예시는 레스터의 경기를 가져왔지만 이런 모습 자체는 쓰리백으로 나서던 포백으로 나서던 상관없이 아스날의 대부분 경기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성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스날의 이러한 방식 덕분에 센터백 위치의 셋은 상대 투톱의 압박으로부터 볼을 간수하기 편했는데요. 하지만 중원엔 딸랑 엘네니 하나밖에 남지 않게 됐기 때문에 여기로 볼을 투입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아르테타 감독은 여기에서 좌우로 벌린 센터백들이 볼을 잡았을 때 적극적으로 올라가도록 만듦으로써 이를 타파하고자 했는데요. 이를 통해 상대의 압박 시스템을 무너뜨리면서 앞으로 볼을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선 루이스가 볼을 몰고 올라가면서 레스터 선수들을 끌어들인 후에 소아레스, 페페에게 볼을 넘기며 순식간에 파이널 서드까지 볼을 운반할 수 있었는데요. 덕분에 이 경기에선 페페가 페널티킥도 얻어내는 등 맹활약을 하면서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결국 자카와 루이스에게 요구됐던 중요한 움직임은 동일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넓게 벌린 좌우측 센터백처럼 위치하되 볼을 받았을 때 적극적으로 전진하면서 상대의 압박을 분산시키는 것이었죠. 루이스는 본래 이런 성향이 강했던 선수였기 때문에 아스날의 공격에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쓰리백을 쓰는 팀들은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대부분 이런 방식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놀라운 일이라고 보긴 힘든데요. 하지만 이걸 어느 수준 이상으로 수행해줄 수 있는 센터백은 생각보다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센터백으로서의 역할도 잘해야 하지만 동시에 미드필더나 풀백에게 요구할 법한 능력들도 함께 필요로 하기 때문이에요. 단적인 예로 에버튼전에서 홀딩이 루이스를 대신해 우측 센터백으로서 같은 역할을 요구받았지만 홀딩은 직접 전진하는 것에도 또 거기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에도 아쉬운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본래의 주제인 벤 화이트가 왜 필요한지가 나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화이트는 이 요구에 충족하는 선수들 중 하나입니다. 브라이튼에서 보통 쓰리백의 우측 센터백으로 출전한 이 선수의 최대 장점들 중 하나는 적극적인 전진성과 그것을 더욱 위협적으로 만드는 준수한 드리블 실력입니다. 브라이튼은 화이트의 공격 가담을 통해 상대의 수비 시스템에 혼동을 일으키려 했는데요. 상대가 그대로 마크맨들을 고수할 경우엔 화이트가 직접 박스 내부까지 파고들어서 직접 기회를 창출하는 모습까지도 보이곤 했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센터백에겐 보기 힘든 모습이죠. 유사시엔 아예 이렇게 윙백을 대신해서 오버래핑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꽤 빠른 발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나 수비로 귀환하는 것에 있어 보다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했는데요. 화이트는 여기에 더해서 좋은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아스날의 선수 넷이 화이트 근처에 몰려들면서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라카제트의 위치 때문에 백패스를 하는 것마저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화이트는 반대편에 크게 벌려있던 댄번에게 정확히 볼을 넘겨주면서 위기를 오히려 공격 기회로 바꿔버렸어요. 주발이 아닌 왼발로 보낸 패스라는 점, 꽤 많은 숫자의 압박을 받고 있었다는 점, 가장 공격적으로 유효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치의 선수에게 정확하게 보냈다는 점에서 화이트가 지닌 패스, 침착성, 판단력이라는 장점들을 압축해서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브라이튼은 쓰리백을 자주 활용했지만 포백으로 나설 때도 없지는 않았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아스날과의 경기에서도 그랬습니다. 중앙 센터백, 우측 센터백에 우측 풀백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의 멀티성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아스날에는 특히 더욱 그렇습니다. 좌측 풀백엔 티어니라는 든든한 자원이 있지만 우측에선 그렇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벨레린이나 소아레스, 체임버스 등이 여길 설 수 있지만 사실 완벽히 믿고 맡길 수 있는 선수가 있다고 보긴 힘듭니다. 게다가 벨레린은 현재 거취가 상당히 불분명한 상태에 놓여 있죠. 화이트의 합류는 유사시 우측 풀백으로서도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스날의 유연함을 더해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우측 풀백에서 매우 좋은 활약을 펼친다면 아예 우측 풀백을 도맡을 수도 있겠죠. 이 경우엔 루이스나 자카의 이탈에 대해서는 또 다른 대비책이 필요하게 되겠지만 감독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점은 결국 긍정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나이도 구십칠 년 시월생으로 만 이십삼 세에 불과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넓은 폭의 발전을 기대할 수도 있죠. 이쯤 되면 홈그로운에 충족되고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익숙한 선수라는 점은 중요한 평가 요소 중 하나임에도 거의 덤처럼 느껴지는데요. 우려스러운 점들도 물론 존재합니다. 아스날 수준의 빅클럽에서 뛰어본 경험이 없단 것과 공중볼 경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 도전적인 수비로 인해 가끔 뒷공간을 내주기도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현재 이적료를 계속 협상 중에 있는데 나오는 내용에 의하면 약 칠백오십억에서 팔백억 수준이라고 합니다. 높은 이적료를 주고 데려온 선수에겐 그만큼 빠르고 확실한 활약상을 기대하기 마련이죠. big signing 경험이 그리 많다고 보긴 힘든 아스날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하지만 같은 리그라고 해도 팀이 바뀌었을 때 초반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선수들도 많이 있어요. 어쩌면 화이트가 그런 부담감에 시달릴 가능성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 실패한 영입이라는 평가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까지의 모습들을 봤을 때 현재의 아스날에 상당히 적합한 자원이라는 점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수의 오피셜이 빨리 뜨기가 기다려지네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